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기토를 할 차례죠. 어, 제가 무토를 하면서 어, 경진월, 그러니까 을사년의 경진월인데 무인, 기묘, 경진 이렇게 잠깐 설명한 게 있으니까 어, 그 앞부분에 가서 들어보시면 예, 이해가 빠를 겁니다. 이거 제가 반복할 수는 없죠. 어, 저도 지겹고 듣는 사람도 지겹고. <laughs> 그래서 기토는 음, 올해 을사년 편관이죠. 편관. 편관이고 그리고 사화, 사화 병화는 이제 뭐 정인이고, 예, 나쁘지 않죠. 어, 살인상생. 근데 살인상생도 그것도 조건이 있긴 있는데 제가 을사년 하면서 많은 부분을 어, 진짜 지겹도록 어, 말을 했기 때문에 생략하고, 을경합, 음, 그래서 경진달에 편관, 그리고 기토는 어, 무토도 마찬가지고 기토도 마찬가지고. <coughs> 아, 왜 이렇게 기침이 나오지? 저 물 좀 주세요. <coughs> 저 물 좀 주세요. 물. 기침이 너무 나오는데 왜 이러지? 어, 갑자기 목이 팍 막혀. 어, 제가 뭐 방금 어, 상담을 했는데 그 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어, 어, 말을 너무 많이 해갖고 좀 음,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뭐라고 좀 건조하네. 음, 입이. 그래서 어, 무토와 마찬가지로 이번 달에 음, 좋다면은 좋은 달이다. 예, 좋은 분들도 있을 것이다. 문제 해결. 그리고 어, 좀 돈이 없다. 뭐 이랬던 분들 갑자기 숨통이 트이는 분들도 뭐 계실 겁니다. 괜찮네요. 아, 그래서 이럴 때는 어, 기토, 기토분들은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좀 안 풀렸던 문제들이나 그런 거를. 그래서 진토가, 어, 진토가 겁재기는 하지만 인묘진에서 마무리잖아요. 마무리고 진중에 을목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어, 그런 거 있죠. 뭐, 어, 내 노력에 비해서 어, 괜찮다. 나한테 들어오는 게. 그리고 좋은 조건이다. 아, 좋은 조건이다. 음, 을경합. 이게 이제 상관합살이죠. 상관합살. 근데 외부의 도움, 도움, 음, 그런 게 있겠다. 아.
조금 뭐 걱정된다? 굳이 그런 걸 찾는다면은, 그런 걸 찾는다면, 음, 방심하지 말자. 뭐 이 정도? 그리고 흥분하지 말자. 아, 흥분하지 말자. 토생금이라고 하는 게 그렇죠? 어, 이렇게 밖으로 아마, 어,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 외부적인 활동, 그죠? 외부적인 활동. 편관이라고 하는 게 안보다는 밖에 있다. 아, 그렇게 보거든요. 그런데 어, 내가 밖으로 나가고 밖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고 내가 어, 뭔가 중심이 돼. 그런데 어, 거기에서 뭔가 내가 실수가 있다던가 내가 좀 안 이쁘게 보인다던가 안 이쁘게 보인다는 게 말을 좀 막 한다던가 행동에 예의가 없다던가, 예, 상관없어는 좀 예뻐야 됩니다. 아, 그렇다고 어, <laughs> 막 성형을 하고 막 이럴 필요는 없어. 어, 말을 예쁘게 하라는 거죠. 붙임성 있게. 음, 내가 아쉬운 게 있으면 여러분들 중에 아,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고 어, 내 힘으로는 조금 벅차다든가 그랬을 때는 어, 잘 보여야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직장에서도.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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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신경 쓰자. 그래서 어, 이번 달은 어, 내가 지금 뭐, 어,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그러면은 뭐 수입이 늘어날 수도 있고요. 어, 또 반면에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게 좀 이렇게 그, 그, 그 좀 빈번하다. 그리고 들어오면 좋은 거죠. 돈이 들어왔으니까 어, 나갈 테죠. 나갈 돈이 없는데 그냥 나가는 거는 어, 굉장히 <laughs> 힘든 거지만 어, 들어오고 나가고 어, 괜찮습니다. 뭐 이럴 때 어, 지출이 좀 커지는 경우도 있죠. 이런 거는 어, 뭐 을목 입장에서는 기토가 재성이죠. 재성이기 때문에 아, 내가 돈을 벌려고 투자를 하는 것도 어, 됩니다. 아, 또 을경합이라고 하는 게 을목 입장에서 보면은 정관을 갖고 왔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서나 어, 뭐 어디서나 그래도 어, 돈을 써서 돈을 써서 돈을 써서 그치? 돈을 좀 쓰는 거지. 응. 뭐 투자를 해서 돈을 써서 어, 직장에서도 뭔가 제, 내 그런 음? 노력이나 아, 뭐, 뭐 <laughs> 우스갯소리로 좀 예쁘게 보여서 커피 한 잔이라도 돌려서 어, 옷이라도 좀 이쁘게 사 입고 뭐 그런 것도 뭐 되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 되도록이면 기토분들은 그런 길을 좀 편하게 가는 길을 어, 선택해도 어, 괜찮다. 아, 그렇게 봅니다. 뭐 을사년이 기토분들 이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어, 나쁘지 않으니까 최대한 내 인맥을 이용하고, 왜? 화생토니까. 그죠? 화생토 정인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화생토 겁진데요? 그런 걱정을 할 필요 없고, 어, 그런 걱정할 필요 없고, 식신제살이 됐든 상관 뭐 합살이 됐든, 그래갖고 내가 돈, 어? 목생화 화생토지 않습니까? 그 내 입장에서는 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수. 수로 받침을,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려면은 어, 어, 괜찮은 음, 달이다. 음, 괜찮은 달이다. 진토가 내 힘이 이, 돼줄 것이다. 예, 그렇게 보고요. 음, 뭐 이제 이걸 나눠서 본다라면은 무토할 때 제가 또 잠깐 했지만 어, 무토나 기토나 예, 예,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없고 뭐 어, 자월, 자월, 자월 괜찮죠. 재성이잖아요. 어, 충분히 어, 좋을 수 좋다. 음, 또 이제 합이니까, 합이니까, 어, 어, 합이니까 내가 문제 해결을 할 때 어, 다른 사람의 손을 빌린다던가, 뭐 투자를 한다던가 이럴 때는 요즘 그냥 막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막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어, 그래도 어, 한번 살펴보자. 어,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인월은, 인월은, 어, 인월은 원래가 정관이죠. 일이 좀 많아질 수 있죠. 예. 어, 목생화, 어, 목생화. 화, 화, 사화 기준으로 보면은 뭐, 원래 이제 지지의 관인상생이건, 살인상생이건 좀 일이 많다는 겁니다. 많다는 건데, 올해는 또 편관이 또 주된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번잡스러워. 남일도 내가 해줄 수는 있어. 근데 그거를 너무 싫어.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일이 들어왔으면, 어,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어, 앞으로, 어, 사, 오, 미 이렇게 쭉 가니까, 음, 지금부터 초석을 깔아 놓는다. 그렇게 예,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어, 혹시라도 문제가 좀 생겼다 이런 분들은 어, 서서히 이 문제가 어, 해결이 될 것이다. 음, 제가 무토할 때도 설명했지만 인오술들이 어, 을사년은 이제 망신이라고 합니다. 망신이라고 하는데 인목의 망신은 좀 우습게 봐서 아니면 과거, 어, 과거 뭐 그런 거죠. 과거사, 음, 그런 건데 그런 게 문제가 있다라면은 경진달, 경진달, 경진달 그 다음에 신사 이제 사회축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을사년이. 어, 그때부터 어, 괜찮다. 음, 설령 힘들더라도 좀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묘목, 어, 묘월생, 어, 묘월분들.
묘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묘중에 을목이잖아. 그리고 진중에 을목이고 편관이네, 그죠? 그럼 편관이면은 이럴 때, 어, 애인이 바뀌어? <laughs> 어, 애인이 바뀔 수도, 직장을 어, 바꿀 수도 있겠다. 어, 뭐 바꾸면 바꾸는 거지. 예, 이유가 있으니까 바꾸겠죠. 그러니까 뭔가 어, 내가 직장 내에서도 이렇게 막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막, 막 짜. 제가 직장 생활을 안 해봤습니다. 예, 되게 불행한 거죠. 어, 어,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음. 그래서 <laughs> 잘 모릅니다. 직장인들은. 상담만 하지. 어. 근데 직장인들도 이게 편한 건 아니더라고. 어. 근데 어쨌거나 임무가 지어진다. 내가 거기서 큰 임무를 맡았다. 뭔가 어? 이거를 막 조직도를 새로 짜야 된다. 어? 뭐 계획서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를 뭐 해야 된다. 어려운 임무를 맡았다. 그런데 그래도 어, 잘할 수 있다. 음, 할 수 있다. 어, 뭐 추진해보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음, 괜찮기는 한데, 아, 기준에 맞추자. 기준에. 음, 관의 기준에. 음, 섣불리 나 혼자 판단하지 말고. 왜냐면은, 어, 그, 격각으로 붙기 때문에, 올해는, 어, 조금 묘, 어, 묘라고 하는 게 사업을 한다. 사업을 한다. 예를 들어서 그럴 때에는, 어, 조금 이렇게 위험한 부분이 지뢰, 지뢰밭? 지뢰밭. 을사년은 뱀밭이잖아. 그죠? 조금 이렇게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신중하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진토에 진토가 만났다. 그러면 자형이죠? 자형. 그러면은 을목 입장에서는 이게 돈이야. 그죠? 진토가 돈이야. 근데 형이 붙었다. 그러면은 뭐 돈 나갈 일이 있을 수도 어, 있겠죠. 돈 나갈 일이. 음, 이게 아, 이때 뭐 잘못되면은 음, 작년도 그래. 작년도 그런데 정말 겁재, 겁재. 어, 형제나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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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너나 뭐 이렇게 돼서 뭐 붙었다. 그러면은 음, 음, 뭐 상담해보니까 소송이나 뭐 이런 걸로 어, 돈 나가는 분들도 계시던데. 음. 타협하자. 어, 타협하자. 타협이 잘 안 된다. 어, 안 된다. 그러면은 어, 신사, 그죠? 신사. 사, 오 이렇게 가면서 어, 해결이 이 날 것이다. 진토가 올해 라망이 붙기 때문에 아, 이게 제대로 붙으면 조금 애를 먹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어, 화생토는 화생토니까 어, 인내하자. 어, 뭐 문제가 없을 수도 있고 이거 갖고 너무 겁먹지는 말고 <laughs> 어, 제가 또 진토에서 그랬다고 음, 그럴 필요는 없다.
자, 그 다음에 어, 사화, 사화, 사화가 있다. 사화도 나쁘지는 않죠. 사화는 나쁘지는 않은데 보증 문제나 문서를 다룬다면은 잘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달은. 음. 그리고 어, 너무 이렇게 안 되는 거에 에, 집중하지 않는 게 좋겠죠. 어, 앞으로가 을사, 병오, 정미로 같기 때문에 내 사주가 너무 조열해. 아, 너무 조열해. 그렇다면은 어, 서서히 어, 서서히 조금 조절을 할 필요는 있다. 음, 필요는 있다. 수가 없는 어, 수가 없는 기토분들 특히 음, 그렇습니다. 어, 오화도 어, 마찬가지죠. 오화. 오화가 있으면 음, 음, 이분들도 어, 돈 관리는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게 예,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 과거, 과거에 너무 얽매여서 작년, 빠르면 작년이겠죠? 그런 거에 너무 얽매여서 어, 앞을 못 보고 내 발등을 내가 찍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음, 빨리 벗어나시는 게 좋겠죠. 예. 그 다음에 미토. 미토는 이제 미중에 이제 을목이기 때문에 이게 좋다면 좋고 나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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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관이잖아. 어, 편관인데 편관을 잘 쓰는 분들도 있죠. 있는데 어, 이게 또 파가 붙어. 어, 파가 붙고 그리고 또 해묘미가 격각이야. 근데 좀 그렇긴 합니다. 어, 기미라는 간지를 갖고 있다. 이런 게 앞에 있다. 뭐 그럼 일주가 되겠죠. 기토한테는. 또 하나만 놓고 보면 미월 기토가 되겠죠? 어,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자꾸 막힐 거야. 어, 일이. 음. 뭐 다른 글자가 어, 뭐 또 이렇게 받쳐주는 분들이 계시다면 괜찮겠지만 어쩐거나 조금 음, 막히는데 음, 이럴 때는 음, 다른 사람의 도움도 어, 필요할 수가 있겠죠. 음, 필요할 수가 있겠죠. 너무 안에만 있는 것보다는 음, 음, 활동을 좀 많이 하셔라. 어, 활동을 많이 하셔라. 너무 꽁하고 있지 이 말자. 음, 우울증이나 뭐 그런 거 있는 분들도 어, 있죠. 근데 스스로 그렇게 가두면 음, 안 좋습니다. 예, 가두면 안 좋고요. 음, 조열하신 분들은 또 뭐 오미야 뭐 어, 그렇게 막 사화 막 인옷을 이렇게 연결돼 있다면은 특히나 어, 특히나 지금서부터는 어, 밖으로, 음, 밖으로 좀 활동을 하시고 너무 어, 이렇게 매여서, 어, 매여서 있는 거는 안 좋다. 예, 그렇게 봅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신월은 뭐 무토와 마찬가지로 하여튼 뭐 경진월은 신금이라고 하는 게 이제 합을 하기 때문에 음, 기토분들은 신금이 신중에 경금이니까 뭐 바로 올라온 거죠. 경진월에. 그러면 이분들은 좋은 기회가 어, 올 수 있습니다. 예, 어, 신중에 임수죠. 뭐, 어, 뭐 임수든 계수든 뭐 일단 있으면은 수입도 어, 늘어날 수 있다. 해수 자수도 어, 괜찮습니다. 예, 해수 자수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유금, 유금은 뭐, 뭐 신금이나 거의 이, 뭐 같죠. 어, 같은데 음, 이게 식신이잖아. 식신. 음, 예, 예, 괜찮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좀 나한테 도와줄 수 있는, 나를 에, 도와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귀인 같은? <laughs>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어, 있죠. 어. 이럴 때에는 나도 어, 뭔가 좀 그 잘하는 게 있어야 되겠지. 말을 예쁘게 한다든가. 어? 어, 뭔가 기술? 어, 기술 그런 게 있다든가. 음, 뭔가 차별화된 거 그런 거를 내세우시면 음, 더 좋겠죠. 음. 술토. 술토는 이제 뭐 어, 진술충이잖아. 그죠? 음, 좀 너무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됐을 때 어, 어, 짧게 보면은 좀 이렇게 여행을 가는 분들도 어, 계시고요. 그리고 어, 직업, 직업적인 변화가 있는 분들도 계시고 그만두고 취업을 하는 분들도 어, 계실 텐데 진술충이라고 해서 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어, 어, 뭐 건강 문제나 이런 건 또 별개고 어쨌거나 토생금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음, 토생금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어, 다음 달에 신사고 또 사오미 구간을 또 지나갈 테죠. 그러니까 음, 극하고 생은 좀 다르다. 다르다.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은 어, 하지 예, 않아도 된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해수, 해수, 해월색 괜찮다고 했죠. 어, 근데 이거를 진해, 기문, 뭐 원진. 어, 근데 음, 이걸 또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죠. 어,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너무 어, 미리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어. 저도 원진이 있습니다. 예, 강하게 있어요. 강하게 있는데 안 되는 거는 그냥 그냥 냅둬. 저는 음, 내버려 둡니다. 버려 그냥. 어, 버려도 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집착인 것 같아. 어, 원진도. 그래서 불쾌하면 계속 그거를 생각을 하거든. 음. 제가 이제 해월 기토분들을 봐도 어, 이게 제대로 걸리면은 현실을 조금 이렇게 잊어버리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뭐라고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음, 내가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겼다 이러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음, 내버려 두고 어, 해수라는 것 자체가 해수라는 것 자체가 어, 올해 음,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나쁘지는 않고 내 마음 먹기 나름이다. 그리고 또 수생목이잖아요. 어, 재생살이라고는 하는데 어차피 어, 살인상생이기 때문에 어, 크게 문제는 없다. 오히려 이거를 잘 쓰면, 예, 잘 쓰면 재생살이 돈도 번다. 큰 돈을 번다. 예, 재생살이 작게는 음, 안 늘죠. <laughs> 어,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 되는 거는 그냥 버리세요. 어, 버릴 게 뭔지는 여러분들이 사주마다 다를 테지만 음, 그렇습니다. 아, 시간이 예, 답이다. 흥분하지 말자. 그래도 해수, 해수는 음, 올해 에, 괜찮다. 물론 자수는 더 좋다. 어, 더 좋을 수 있지. 예. 그러면 음, 기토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